자, 삼십구 페이지. 자, 볼까? 자, 다음 우리말 문장과 일치하도록 주어진 조건에 맞게 영작하시오. 첫 번째, 주어진 단어를 모두 모두 사용하되 어형 변화 가능. 자, 두 번째, 필요한 단어는 어, 추가하여 작성할 것. 자, 고난도에 대한 자, 문제제 이렇게 보면 자, 있는 것도 바꾸고 없는 거는 더하란 뜻이야. 그지? 그리고 영어를 쓰란 얘기다. 자, 일 번부터 가보자. 자, 환경 보전은 자, 주어 끊고 신속한 시행을 위해 자, 끊고 우선적으로 처리하다. 우선적으로 처리하다 하는 단어가 이 단어야. 이 단어가 한 단어가 좀 길어져 버렸지. 그 다음에 처리되어야 한다. 해야 한다. 해야 한다가 should를 써야 되거든. should 다음에는 자, 뭐가 들어와야 돼? 조동사니까 항상 동사 원형이 들어와야 된다. 그자? 동사 원형이. 그 다음에 처리되어야 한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럼 뭐야? be 플러스 피피 형태. 요까지만 쓰자면 should be 요 단어에 ed를 붙여주면 되겠지? prioritized 이런, 이런 식으로. 자, 그럼 가볼까? 환경 보전은 써볼게. 어딨노? 요 단어 있지? 대문자로 일단 environmental conservation. 자, 여기까지 쓰고 그 다음에 동사인 should, 그 다음에 뭐 be 플러스 피피로 써야 된다 그랬잖아. 이렇게 써야 되겠죠. be. 자, 이렇게 ed까지 써줘야 된다. ed까지 써주고 그 다음에 무엇을 위해. 자, 그 다음에 for를 써주고 난 다음에 이제 남은 신속한 시행. 이 단어밖에 없지? prompt. 자, implementation. 자, 여기까지 써주면 되겠다. 여기서 관건은 뭐라고? 여기서 관건은 요게 가장 큰 관건이야. 그자? 오케이. 다음 두 번째 가보자. 두 번째는 both A and B 구문을 사용할 것 돼 있다. 그 다음에 또 수동태 문장이야. 수동태 문장. 활용됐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죠? 수동태가 맞지? 그럼 이제 쌍시옷 돼 있으니까 과거 어, 돼 있을 거고. 자, 일단 주어부터 볼까? 인공지능 기술들은 자, 은는이가로 끝났으니 여기까지. 인공지능 기술들은 뭐밖에 없노? 요밖에 없지? 그래서 A, 에이아이, 자, technologies 이렇게 하면 되겠다. 에이아이 테크놀로지는 자, 활용됐다. 활용하다가 utilize니까 자, 그리고 쌍시옷에 다 돼 있으니까 과거형이지. 복수제. 그래서 were 쓰고 utilized. 자, 여기까지 쓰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무엇을 위해. 자, 뭐 있노? for를 쓰고 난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교육업과 제조업 모두를 이렇게 돼 있다. 그자? 교육업과 제조업 모두. 자, 그러면 교육업과, 자, 교육이고 그다음에 제조업, 여기 제조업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뭘 쓰라 그랬지? 자, both A and B로 가라 그랬지? 요 and가 있으니 요 and가 여기 있는 고아가 결국 요 and가 돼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both 쓰고 그 다음에 자, 교육업이니까 education, 그 다음에 and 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manufacturing manufacturing business. 자, 여기까지 하면 되겠지? 오케이. 다음 세 번째. 자, 강의에서 제시된 개념은 여기까지 돼 있다. 여기까지가 언너리거로 돼 있으니까 자, 주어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해될 수 없었다. 자, 그런데 too to 용법 돼 있지? Too to 용법, too 형용사, 그 다음에 to 동사 보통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그 다음 또 수동태 문장을 사용할 것. 이해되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해되다라고 돼 있으니까, 그죠? 어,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그러면 요것만 보더라도 여기는 너무 복잡해서 이 컴플렉스를 써야 되겠지? 너무 복잡해서 자, 이해될 수 없었다. 자, to 부정사니까 comprehend를 넣었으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런데 이해하다가 이거 comprehend는 이해하다니까 이해되다 그러면 요 자리에 뭐야? To be 피피를 썼어야 돼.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목적어 명사가 안 보이는. 그래서 문장이 그냥 여기서 끝나버리는. 자, 그렇게 갔어야 되겠네. 자, 그럼 가볼까? 강의에서 제시된 개념. 개념은 개념인데 뭐? 제시된 개념. 개념이, 자, 컨셉이지. 자, the concept 적고 제시된 돼 있으니까 뭐야? Presented. 자, 이렇게 썼어야 되겠다. 근데 어디에서? 강의에서. In the lecture. 자, 이제 단어를 붙여줘야 돼. 추가시켜줘야 된다. In the lecture. 됐나? 그럼 여기까지가 주어부가 다 끝났지? 그 다음에 이해될 수 없었다. 아까 우리가 마련했던 거 요거 이제 그대로 쓰면 되겠지. 자, 없었다 해서 요거 쌍시옷 돼 있어 과거니까. 자, 주어는 컨셉이지. 요거 단수니까 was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이제 남아있는 too to 용법 쓰면 되겠지. Too complex. 다음에 to be 플러스 comprehended 해서 수동태로 수동태로 이렇게 썼어야 된다. 오케이.